너무나 좋고요.
음. 진짜 좋아하시는 게 느껴져요.
<laughs> 예, 너무나 좋고요.
예.
그리고 어, 저는 정말 이 드라마의 어떤 배경이나 캐릭터 이런 새롭게 창조된 것에 너무나 끌렸었어요. 그래서 이런 배경으로 연기를 할 수 있다는 것에 너무나 영광이고, 그리고 작가님, 감독님을 한 작품에서 같이 만날 수 있다는 것도 너무나 신기했거든요. 그래서 어, 네, 좋습니다. 해족, 제가 속한 해족 같은 경우는 여자들이 굉장히 좀 세요.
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부족은 가부장제이기도 하지만 타냐가 속해 있는 부족은 와한족은 또 모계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시대라면은 어떤 공동된 하나의 법과 이성이나 도덕이 관념이 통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각자 사고방식이 굉장히 다르구나. 그리고 각자 지배체제도 다르고 그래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존재하겠구나 이런 상상하는 재미들이 꽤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리고 또 그 이제 굉장히 원초적인 욕망의 시대이기 때문에 내가 필요로 의해서 이 사람의 것을 빼앗는 거에 대한 어떤 죄책감이나 욕심이 어떤 사람은 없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와한족의 타냐의 부족 같은 경우는 사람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 부족이에요. 그래서 그런 인물들끼리 만나서 부딪히는 그런 어떤 유기적인 만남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상상하는 재미들 때문에 현장에 있으면 가만히 있어도 어떤 상상력이 좀 떠오른다고 해야 될까?
음.
그런 것들이 좀 풍부하게 떠올랐었어요.
그 부분이 굉장히 흥미롭고 즐거웠군요.
예, 예, 예. 더 막 재밌어지고 가만히 있으면은 저랬겠구나 이런 것들이 아이디어가 많이 떠올랐던 것 같아요.
어. 영화에서는 옥빈 씨가 총을 정말 잘 쏘잖아요. 아스달 연대기에서는 뭐 돌도끼, 손도끼 이런 거 쓰는 겁니까?
이게 그 제가 이거를 간과를 했는데요. 이제 좀 현대 시대에서는 좀 잘 다, 다듬어진 얇고 날카로운 칼이잖아요. 네. 근데 청동이다 보니까 굉장히 무겁고 둔탁한 칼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싸울 때 마치 글래디에이터의 검투사 같은 모습으로 약간 되게 둔탁한 모습으로 싸우게 되더라고요. 근데 예전에 영화를 보면서 저 시대 때는 왜 저렇게 날렵하지 못하지? 이러면서 이랬, 이랬거든요. <laughs> 그랬는데 그렇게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예? 도구 자체가
예, 검 자체가 그렇게 나, 나올 수밖에 없는 검이더라고요. 예.
갑자기 그 시대 분들을 이해하게 됐습니다. 네, 감사의 말씀드리고요.